자, 여러분 퀴즈는 잘 풀어보았나요? 그러면은 퀴즈에 대한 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선생님의 이름은 고동현 선생님입니다. 자, 고동현입니다. 우리 개학할 때 선생님이 너희한테 물어볼 거니까 까먹으면 안 돼요. 자, 마지막으로 고동현 선생님입니다. 자, 두 번째, 선생님의 취미는 바로 악기 연주랑 유도였습니다. 선생님은 먼저 드럼을 11살 때부터 쳐서 벌써 10년 넘게 치고 있어요. 그리고 기타도 13살 때 시작해서 기타도 똑같이 10년 넘게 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취미는 바로 유도인데요. 그래서 유도는 한 4년 정도 했어요. 그래서 아마 자료 화면 나갈 것 같은데 지금 같이 보시죠. 사진 잘 보고 왔나요? 선생님이 기타 연주랑 유도하는 사진을 넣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가장 좋아하는 그룹은 바로 방탄소년단이에요. 자, 선생님은 옛날부터 방탄소년단 좋아해서 방탄소년단 2집인가 앨범도 있어요. 그때 안 유명할 때잖아요. 네, 그렇게 있고요. 그래서 선생님의 취미와 이름과 좋아하는 그룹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과학 수업을 해볼 건데 오늘 무엇을 배울지 간략하게 설명해 보자면 전기에 대해서 가장 처음으로 배워볼 거예요. 전기 여러분 많이 쓰죠? 그런데 이런 전기를 어떻게 하면 흘려보낼 수 있는지, 또한 전기에 관련된 다양한 부품에는 무엇이 있을지를 알아볼 겁니다. 자, 제일 처음으로 우리가 오늘 실험에서 사용할 부품에 대해서 설명해 줄 거거든요. 그러면 설명 보러 떠나볼까요?